네, 안녕하세요. 리싱 레미분입니다. 오늘은 끄투를 만들도록 할 텐데요. 제가 끄투를 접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플레이는 접었지만 이제 끄투를 만드는 거는 일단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기존의 손쉬운 끄투는 다른 사람이 도와줬었고요. 이번에는 저 혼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 여기 링크 걸어 드릴 건데 여기로 들어가셔서 Clone or Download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는데 Download ZIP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폴더에다가, 저는 G 드라이브에다가 저장했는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폴더 안에다가 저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압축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설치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Node.js를 다운로드 받으셔야 되는데 여기 개발자 블로그 이것도 링크 걸어 드릴게요. 자, 여기 링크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설치 방법이 있습니다. 이 설치 방법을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는데 이것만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만약에 PostgreSQL까지 다 설치하시면은 C 드라이브, Program Files, PostgreSQL, 저는 이미 SQL 서버가 설치되어 있는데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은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거 없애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 기존 데이터베이스 없애고 왔고요. 여기 아까 전에 경로로 오셔서 여기 12, 만약에 뭐 13, 11로 나오시면 그냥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기 bin 보이죠? 이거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Shift 누르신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 하시면은 여기에 PowerShell 창 열기, 만약에 윈도우 7이나 8이신 분들은 여기서 여기에 명령 프롬프트 창 열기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 클릭하시고 PowerShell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cmd라고 치시면 이렇게 명령 프롬프트로 바뀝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개발자분 블로그에서 이 명령어 있잖아요. 이거 그냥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암호를 물을 거라고 나오는데 그 PostgreSQL 설치할 때 그 암호 물어볼 거예요. 어떤 암호로 사용할 건지 그거 어디다가 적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잊어버리시면은 좀 곤란해지기 때문에 메모장에다가 적어 두시거나 휴대폰 메모 있잖아요. 거기다가 저장해 두시면 나중에 잊어버리지 않게 되겠죠. 여기다가 create db 띄우고 다시 6 스페이스 다음에 그냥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돼요. 엔터 누르시고 암호 그냥 쳐주시면 되는데 암호가 안 나올 거예요. 암호가 안 나오는데 그냥 키보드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키보드를 입력해 주시고 암호 다 입력하셨으면 엔터 쳐주시면 돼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데이터베이스만 생성한 거고요. 이제 끄투 DB를 여기 메인 데이터베이스 안에다가 넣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psql 이것도 그냥 블로그 보시면서 똑같이 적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가 문제인데요. 여기는 SQL 파일 경로는 어떻게 찾냐? 여기서 찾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찾지 마세요. 아까 전에 끄투 그거 다운로드 받은 거 있었잖아요. 여기, 자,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 dbSQL 보이시죠? 이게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이게 뭐 열으셔도 되고 안 열으셔도 되는데 웬만해선 열지 마세요. 여기 폴더 모양 보이시죠? 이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경로가 뜨는데 이거 복사해 주시고 다시 명령 프롬프트로 오셔서 여기다가 마우스 우클릭하시면 이렇게 붙여넣기가 돼요. 그 다음에 이거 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원? 그 키보드의 백스페이스 옆에 그 우리나라 화폐 단위 기호 있잖아요. 그거 치시고 db SQL 하신 다음에 닫아 주십시오. 자, 그러면 또 암호 물어보는데 위에서 입력했던 암호 그냥 똑같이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뭐가 쭈르륵 뜨죠? 바이러스 걸린 게 아니라 데이터베이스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데이터베이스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이거 안 하면은 끄투 서버가 안 열려요. 이제 닫아주시고 server setup.bat 보이시죠? 이거 클릭해 주세요. 이거 열어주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거 끄지 마세요. 이거 안 된다고 끄지 마시고, 자, 기다리시면, 제가 평소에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않거든요. 보통 빨리 끝나는데 오늘은 좀 오래 걸리네요. 됐다. 자, 이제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서버 폴더 들어가시면은 아마 처음에는 이 run.bat이 없을 거예요. 근데 아까 전에 server setup.bat 하시면 이게 생깁니다. 이게 서버를 실행시켜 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처음에 하지 마세요. 왜냐면 아직 기본 설정이 다 안 끝났기 때문에 오류가 날 겁니다. 여기 lib 클릭하시고 sub 클릭하시고 그러면 뭐가 많이 나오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다 이렇게 하얀 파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런 무늬도 없는 그런 흰색 파일로 되어 있을 건데, 만약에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여기 auth.inc, inc를 제거해 줘야 됩니다. 우선은 inc를 제거해 주시고요. 이거 한다고 해서 클린하지 않아요. 이게 inc가 있으면 오류가 납니다. 네, auth.json은 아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공평하게 마우스 클릭하시고 연결 프로그램 누르시고요. 저는 Visual Studio Code 사용하고 있는데, 근데 이거 전문가분들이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메모장을 쓰세요. 메모장 쓰시고 처음에는 막 복잡하게 되어 있을 텐데 그럴 때는 자동 줄 바꿈에 사용하시면 이렇게 똑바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그 끄투코리아나 끄투한국에 보시면은 로그인 있잖아요. 그 로그인을 하게 해주는 건데, 만약에 개인, 그러니까 자기만 사용할 경우에는 이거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이거는 2강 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global JSON은 무조건 수정해 주셔야 되는데요. 아, 나 자꾸 이걸 열게 되네. 메모장을 여시면 input admin ID here, 이게 그 GM 식별 코드를 넣는 곳입니다. 이것도 2강에서 해드릴게요. Your password for management here. 여기는 이제 끄투 그 관리자 페이지가 있는데 거기서 아마 비번 물어볼 거예요. 거기에 넣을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1234다. 그럼 1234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중요한데요. Your PostgreSQL password here. 이거는 아까 전에 그 데이터베이스 생성할 때 썼던 비밀번호 있잖아요. 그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남에게 유출되면 안 되니까 이거 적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기본 설정 끝났습니다. 2강에서는 그 다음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